안녕하세요. 잘 패는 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머서너리즈 레온입니다. 총은 스팅그레이를 제외하고 다 버려주세요. 고점을 노리기 좋고 다른 총이 있으면 탄약이 골고루 떨어지기 때문에 only 소총만 사용해줍니다. 그래야 소총 탄약만 나와요. 치킨을 먹기 위해 권총은 나중에 버려줍니다. 권총 대신 샷건을 남겨도 됩니다. 초반 파밍 단계에서 나이프와 섬광을 최대한 챙겨주세요. 중요한 순간에 부족할 수 있어요. 파밍 구간 및 일부 구간은 1.5배속 또는 컷 편집했습니다. 치킨을 드셨다면 권총 및 샷건은 버려주세요. 다른 총기류가 있으면 소총 탄약이 잘 안 나옵니다. Mayhem object는 하나만 드시고 첫 full Mayhem 사용 후 남은 하나를 드시면 됩니다. 조준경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저는 없는 게 편해서 버렸습니다. 헤드샷 미스가 적을수록 더 고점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Mayhem 때 헤드샷 명중 점수와 아닐 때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Mayhem이 없을 때는 섬광을 사용해서 암살로 게이지를 채워주세요. 콤보가 끊기지 않게 적절히 사용하시면 됩니다. 섬광 암살은 최대 3마리까지 가능합니다. 떨어진 아이템은 최대한 챙겨주세요. 섬광 개수가 딸릴 때가 있습니다. 보스 등장은 25, 50, 90, 130입니다. 보스 등장 때 full Mayhem이 아니라면 보스를 두고 Mayhem을 채워줍니다.
Mayhem 사용 전 장전 잊지 마세요. 바닥을 보면서 템을 줍거나 섬광이 끝나고 줍는 걸 추천합니다. 템을 주우려다 발차기를 할 때가 있는데 점수가 낮으니 참고하세요. 적 3마리가 붙어있는 쪽을 노려서 섬광을 던지면 3마리 암살이 수월합니다. 섬광이 없을 때는 발을 맞춰 넘어뜨리고 암살해주세요. 이 이상 고점은 컨트롤의 영역 같습니다. 저는 에임 미스가 많이 나네요. 섬광이 끝나도 등 뒤만 잘 잡으면 암살 가능합니다. 요약 full Mayhem 최대한 헤드샷 노리고 섬광으로 Mayhem 게이지 채우자입니다. 줄인다고 줄였는데 영상이 길어졌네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And that's the game.